2024년이 돼가지고 작가협회에서 다이어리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원래 12월 달에 보내주는데 작가실에서 매년 보내주는데 지금 안 뜯고 있다가 다이어리 필요해가지고 지금 1월달 돼가지고 지금 뜯는 거. 아! 대박! 핑크예요, 핑크. 그지? <laughs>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네. 이게 해마다 색깔이 바뀐단 말이죠. 그리고 탁상 달력. 그래서 2024년이 되었고요. 1월. 아직 1월이니까 1월달 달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매해 보내주는 작가상 수상 작품들인데 언제 왔는지도 모르겠네요. 이거 작년에 왔는데 이거 연말에 오는 게 아닌데 봄인가 가을인가 그런 건데 지금 뜯어보고 있네. 한국방송작가상 수상 작품집. 여기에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맨날 남의 것만 보고 있다. 근데 지금 이 다이어리 지금 쓸 일이 있어가지고 이거 유튜브 편집하는 거를 이제 2024년부터 좀 진심으로 해보려고 계획을 짜야 돼서 다이어리를 뜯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마뜩지 않은 거지. 이 구성은 매해 똑같아서 이 구성은 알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안 될 것 같다 해가지고 <laughs> 다이어리를 하나 샀어요. 이건 아, 진짜 소비를 안 하는 게 2024년의 목표인데 자꾸 소비를 하게 했네. 근데 이건 뭐 소비라기보다 이 정도 투자는 해줘야지. 레몬? 하여튼 이런 색인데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원래 핑크색 살라다가 품절돼가지고 이 색깔 산 건데 핑크색 샀으면 살짝 킹 받았겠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집에 가야겠다.
너 핸드폰도 안 갖고 왔냐? 아까 우리 통화했잖아.
10월 이후 공연.
너 가방 어디냐고.
<laughs> 정신 차려, 은세.
갑자기 내가 가방을 안 갖고 왔나?
아파서 그래, 아파서.
내 가방을 챙긴 게 아니라 가방이 없는 거야. 가방을 안 갖고 왔나?
너무 이쁘다.
12는 얼마야? 13분 받은 거야?
미안.
갑자기? 야, 갑자기 13분 잡았다.
<laughs> 그런 거지?
야, 내가 13이라 가서 그런 거야?
그래서 그런 거지? 너 13이지? 아니, 끝자리도 있었네.
일로 와냐? 하나 더 있어.
먹고 일단.
소세지 소스.
커피 향 되게 좋다. 이제 한 반 사볼게. 나 컬봇인데도 뭔가
전혀
내 친구들 다녀간 흔적. 내가 좋아하는 에그타르트 이거 뭐지? 크루아상? 크루아상 치즈? 맛있었다. 이거는 나 있는지도 몰랐네. 어제 있을 때 같이 먹을 걸. 소시지 크루아상인가. 아이고, 고마운 내 친구들아. 지금 나홀로 커피를 내려서 타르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갖다 준 돈시몽 자몽. 코스트코 못 가가지고 돈시몽 금단 증상 올 뻔했는데 이거 받고 눈물 흘렸잖아. 감동의 돈시몽. 커피도 두고 갔네. 나 몰랐네, 커피 있는지도. 커피와 디저트면 너무 행복하지. Good 주말 되세요. 나 자신. 맛있는 거 시켜. 이거 이미 빨인데? 아, 너무 귀엽다, 봉투. 우와. 예쁘다. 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완전 개 유니크해. 이거 너무 예쁘다. 우와, 그게 된다고? 우와. 너무 맛있겠다. 대박. 되게 잘리기 어렵잖아. 크루아상 같은 애들이. 어, 너무 맛있겠다. 지금 막 대화의 길을 잃었어. 이거 보는 순간 지금. 정신이 나갔다고. 초코가 진짜 맛있더라. 이게 더 난이도가 있네. 걔 약간 얼어있지? 아니네. 근데 왜 이렇게 잘 잘랐어? 근데 그냥도 맞네. 근데 맛있어. 맛있겠다.
아니, 너무 많아서.
아, 그러네. 헐, 나도. 다 먹어야 되는데? 다 먹자고.
양이 진짜 많다. 근데 그 둘이 한 개도 많긴 했었어 그때.
그냥 아니 그럴 것 같아서 지금.
응, 응.
아니 이거 어떻게 다 먹어? 큰일 났네.
아무 말도 안 하고.
<laughs> 네. 됐죠 이제. 아니 진짜 이거는 소개를 해야 돼. 진짜 이거는 진짜 널리 널리 알려서 흥해야 돼. 돈줄을 내버려야 돼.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브이로그 올릴 초반에 7팩에 10,000원 반찬 가게 소개했던 게 있는데 그 집은 지금 한 팩에 2,000원이 돼가지고 안 가고요. 여기는 원래 6팩에 10,000원이었는데 7팩에 10,000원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이 시장 안에서 7팩에 10,000원 하는 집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리고 거기는 스티로폼 같은 데다가 랩 쌓여 있어가지고 막 국물 질질 새고 반찬 옮길 때 좀 불편했는데 여기는 패키징도 엄청 깔끔하고, 아니 이게 10,000원이 말이 돼? 이번에는 좀 잘 산 것 같아요. 꼬막, 왕꼬막. 이거는 북어 같은 거, 김, 진미채도 꼭 사는 중. 오이김치는 좋아해가지고 꼭 삽니다. 얘 뭐예요? 이거 달래예요? 아무튼 얘랑 고추, 삭힌 고추. 어쨌든 진짜 아무도 비웃지 말거라 친구들아. 나는 짠테크 나도 이런 거 한번 해볼 거다. 절약 브이로그 한번 찍어볼 거다. 무지출 챌린지 이런 거 한번 해볼 거다. <laughs> 아무도 비웃지 말고 딱 있어. 해볼 거야. 화이팅이에요. 모두 모두 화이팅. 돈 법시다. 돈 못 벌면 아껴서라도 벌어야지 뭐. 아껴보자고요. 아껴서 부자 되자고요. 그리고 여기 시간 있으신 분들은 여기 우리 동네 와가지고 반찬 사가세요. 짱 좋아.